내 계좌를 리셋하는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입니다. 매일 저녁 여덟 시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보다 더 잘 벌고 잘 드시고 잘 사실 수 있게 짧은 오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또 참 시장에서 중요한 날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고 있는 전문가와 함께 해야 팔월의 시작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또 프로핏 사단의 프로핏 대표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우리 프로핏 전문가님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무료 노란톡방 오픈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가지의 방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문자 샵 삼구팔구로 프로핏이라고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clears throat> 실전 투자 우승 일 등을 거둬 주신 분입니다. 이런 분일수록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수익 오늘도 한번 챙겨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한번 만나보죠. 부담 없는 고품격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도 계속적으로 힘을 내주고 있는 시장 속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계좌는 안녕하실까요? 만약 못 안녕하시다면요. 이분을 한번 주목해 보시면 팔월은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실전 투자 우승자 일 등을 거둬주시고 최고의 수익을 내고 계신 분이시죠. 우리 프로핏 사단의 프로핏 대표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반가 반갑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우, 또 너무나 오랜만에 또 출연을 해주셨어요.
맞아요. 네.
자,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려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또 우리 한 이 주 만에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뵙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 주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많은 투자의 아이디어를 드렸어요. 그리고 그 부분이 많이, 많이 적중을 했거든요.
제가 이 주 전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부분은 지금 시장은 철저하게 실적 장세가 시작될 것이다. 이제는 실적 성장세가 어떻게 보면은 가시화된 기업 위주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금일장부터 이제 반응이 나오기, 나오기 시작했다 이거죠. 자, 오늘 한 시간입니다. 길지 않은 한 시간이에요. 한 시간 동안 집중해서 시청하신다면은 또 우리 이 주 전과 같은 많은 투자의 아이디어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어찌됐든 지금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우리가 어, 가장 큰 기회이자 마지막 기회는 탄탄한 펀더멘탈, 즉 기초 체력을 갖고 있는 종목들에 투자를 해야 내 계좌를 방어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종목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우선 우리 시청자분들과 지금 딱 이 주 만에 출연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또 우리 천윤재 대표님이 어떠한 수익을 보였는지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께 확인 보여드려야겠죠. 자, 수익 보면 우선 딱 많은 종목도 필요 없습니다. 베스트 세븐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최근에 힘든 시장 속에서도 정확하게 펀더멘털이 탄탄하고 확실한 업종군 내에서도 top pick 종목들만 우리 시청자분들께 언급을 드렸고 정확한 타점을 제시해 주시면서 보여주셨던 수익입니다. 자, 저점 매수를 노렸던 종목들도 있고요. 꾸준하게 상승이 나타날 수 있는 종목들도 노렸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가장 빠르게 어, 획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실전 투자 우승자 일 등이십니다. 전문가분들이 이분 보고 공부한다라고 할 정도로 확실한 실력과 확실한 시장의 컬러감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 한 달에 두 번 출연하세요. 팔월의 시작을 이분과 함께 한다면 필히 우리가 또 수익의 극대화를 누려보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더불어서 자, 오십 분까지만 저희가 문 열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기회가 아, 사십 분 남짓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무료 노란 톡방 다시 한번 들어올 수 있는 방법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의 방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문자 샵 삼구팔구로 프로핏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잖아요. 저희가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웹페이지 링크를 공유한 답장 십 초 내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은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이 하단의 큐알코드가 큐알 인증하듯이 알아서 무료 노란 톡방 웹페이지 링크를 짠 하고 띄워드리고 있어요. 자, 그 부분을 클릭만 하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너무나 쉬운 방법으로 제대로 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 오늘 이 시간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전문가님, 아우, 정말 확실하게 그동안 저점 매수를 확실하게 해온 결과 지금 어찌됐든 지금 이러한 시장 속에서 변동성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러한 모든 방법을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사실상 지금 이 시장이 사실 막 어, 힘을 내주고는 있는데 뭐라고 해야 될까요? 미국 시장에 자꾸 비교해서 좀 그렇지만 초강세가 나타났잖아요.
네네.
나스닥이 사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기술주를 끌어올렸는데 뭐 이러한 호재를 받아서 우리 정말 시장도 지금 힘을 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네네, 맞아요. 예, 예.
다행인 건 어, 환율이 계속적으로 하락세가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점은 참 좋은데 뭐랄까 수급이 약간은 비어있다라는 생각이 지금 들 수밖에 없는 시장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주도주가 없기 때문에 시장을 전반지, 전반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이러한 또 힘, 영향력이 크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네.
팔월에는 어떻게 시장을 바라보고 계세요?
아, 일단 제가 다가오는 팔월장 역시도 우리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거든요. 이어지고 있고 팔월 중순까지는 실적 발표를 아직까지 하지 않은 기업들에 한해서 실적 발표가 지속적으로 나올 전망이기 때문에 일단은 팔월 중순까지, 그리고 향후 팔월 달에 팔월 이 주차까지는 실적이 좋을 것으로 전망되는 우리 종목 위주로 좀 투자를 해보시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상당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어, 특히나 우리 은수 앵커님께서 잘 말씀하셨지만 우리 그 지금 시장에서 눈에 띄게 아주 큰 주도 업종이 없는 상태입니다. 삼성전자가 이번에 어, 이 분기 반도체 실적이 상당히 잘 나왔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상당히 괜찮게 나왔, 나왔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종목들이 많이 못 가고 있어요. 그런 이유는 어쨌든 우리가 이제 투자 환경상 가시적인 우리가 삼 분기, 사 분기를 봤을 때는 이제 이 이 분기의 실적이 최대치가 아닌가라는 전망이 많기 때문에 지금 못 가고 있거든요.
네. 음.
자, 그렇다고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에 반도체만 있는 게 아니죠. 제가 지속적으로 방송에 나올 때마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일단은 우리 가장 쉽게 접근하자면은 이차전지예요. 이차전지.
어, 네.
이차전지 업종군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무조건적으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지난 한 달간 이차전지 업종에 속해 있는 종목들은 정말 그야말로 다시 보기 힘든 바겐세일 구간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맞아요.
예, 우리 시청자분들 잘 생각하시면은 결국 지금은 에너지 패러다임이 바뀌는 시기란 말이에요. 우리 내연기관, 내연기관에서 전기로 어, 우리 에너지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이런 시기에 이차전지 종목군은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불패의 업종이다. 예, 불패 업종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아, 내가 지금 어떤 종목, 어떤 업종군에서 어떤 종목을 노려야 될지 모르겠다.
어.
나는 조금 디테일이 떨어지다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이차전지 업종군 내에서는 한 종목 정도는 포트를 구성해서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네. 음.
뭐 최근에 우리 지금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비엠이라는 종목으로 아주 크게 수익을 올렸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수익률표에 오십 퍼센트가 넘게 찍혀 있죠.
네, 그렇죠. 예.
네.
오십 퍼센트가 넘게 찍힌 종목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코프로비엠도 제가 오십 퍼센트 정도 차익 실현을 한 가격 대비해서 많이 지금 조정이 나와 있는 상태거든요.
어.
많이 조정이 나와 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시청자분들 좀 쉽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에코프로비엠이라는 종목이 에코프로비엠이라는 종목이 어, 종목에 악재가 있어서 많이 내려왔나요?
네. 음, 아니죠.
아니라는 거죠.
시장이 떨어지다 보니까.
예, 시장. 그렇죠. 예, 시장이 떨어지다 보니까 동반해서 어쩔 수 없이 같이 내려온 거예요.
네.
같이 내려왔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흔히들 어, 어, 재밌는 말로 줍줍한다 그러죠. 예, 주워야 되는 종목군들입니다.
음.
예, 주워야 되는 종목군들이고 어, 우리가 오늘장 보자면은 오늘장 우리가 상한가 간 종목이 총 세 개 종목밖에 없거든요.
네.
상한가 간 종목이 총 세 개 종목인데 미래나노텍, 조선알미늄 그리고 한화솔루션 우선주예요.
어.
예, 그리고 상한가를 제외하고서는 한화솔루션이 단일 종목으로는 가장 많이 갔습니다.
맞아요.
상승률이. 예.
네.
한화솔루션은 바로 이 프로핏 천윤재의 종목이다. 예, 한화솔루션은 바로 이 프로핏 천윤재의 종목이고 어, 우리가 아주 아쉽지만 이 주 전 방송에서 노란톡방 입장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동영상도 찍어줘, 그리고 차트도 분석해줘, 한화솔루션 사야 된다, 사야 된다, 정말 제가 집중해서 공부를 시켜드렸던 종목입니다.
오, 맞아요. 네. 네. 어.
네, 자, 이런 식으로 실적 가시화가 눈에 보이는 종목군들 위주로 포트를 구성한다면은 지금 또 오늘장 갭상승 나왔지만 내일장 또 갭자리 메꿔버릴 수 있거든요.
네.
하지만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군들 그리고 미래의 산업군에 속해 있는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예, 우리 주, 어, 국내 증시가 지금 분명하게 안 좋은 시장 이 상황 속에서도 충분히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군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런 쪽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음, 투자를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되고요.
음. 네. 어.
그리고 혼자서 못하겠다 하시면은 저와 함께 하시면 되죠. 예, 혼자서 못, 못 하시겠다 하시면은 저와 함께 어, 하는 노란톡방 입장하시면은 제가 함께 계속적으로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시장에서 소외된 테마가 아니고 현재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수급이 몰리는 쪽으로 정확하게 주도 업종을 찾아서 그중에서도 탑색 종목을 들어가야지만이 현재 이 시장에서는 수익을 낼 수 있다. 게다가 특히나 시장의 트렌드가 워낙에 빠르게 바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철저하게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정말 소수의 종목에 선별 투자를 해야만이 이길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사실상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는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 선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한화솔루션 역시 미리 이 주 전에 지난 생방송 중에도 말씀을 해주셨고 이와 더불어서 수익률 표를 보시면 프로핏 전문가님은 확실히 다릅니다. 역시 실전 투자 우승자 일 등 다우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애초에 지금 현재 저점 매수를 하시면서 최대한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어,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어요. 특히나 바닥권 재료주들을 선침해야만이 반등장이 지금처럼 왔을 때 큰 수익으로 보답을 받을 수가 있는데 우리 프로핏 전문가님이 그걸 모든 걸 무료로 드리고 있는 너무나 소중한 기회입니다. 자, 실전 투자 우승자 전문가분들의 선생님이다라고 불리는 우리 프로핏 대표님 역시 팔월을 시작을 참 좋게 할 수 있는 종목 선물 오늘도 준비되어 있으실 겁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동영상 자료, 뭐 전반적인 선물 오늘 확실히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자, 남은 하반기를 불태워볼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기회 드릴 테니까요. 자, 오십 분 전까지만 들어오시면 이 모든 이 재료와 이 모든 투자 전략 모든 걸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 분도 안 남았네요. 저희 문자샵 삼구팔구로 프로핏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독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